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청량리 경동시장의 생선 시세가 궁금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생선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어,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러 들어가 보실까요? <laughs> 들어가 보시기 전에 저희 무식인의 장수티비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생선 시세를 한번 알아보러 가보실까요? 여기는 정말로 생선 쌉니다. 막 조기 같은 것도 엄청 큰 것도 한 바구니 만 원씩 하더라고요. 일단은 오늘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<laughs> 한번 들어가 보시죠. <laughs>
이만 이천 원이요. 한 근에 이만 이천 원씩. 엘에이갈비 한 근에 이만 이천 원.
음, 싸다. 만 원, 만 원씩. 가자미가 이게 얼마예요? 조기가 만 원. 와.
이거 만 원이요.
바지락.
이거 죽은 멍게는 얼마야? 이거 몇 마리? 이거 몇 마리야? 여섯 마리 만 원이요.
와, 이게 만 원. 만 원.
만 원, 멍게가 만 원. 이게 몇 마리예요?
자, 뭐 드려? 뭐? 만 원, 만 오천 원. 야, 만 오천 원 정도 하고. 만 원이요. 만 원. 깔치도 만 원. 가슴살이 칠천 원. 이거는 닭다리살은?
키로에 만 천 원이에요.
요거는요?
요거는 육천 원.
아, 예, 요거는.
요거 삼천 원치 드릴까?
예, 예, 예.
삼천 원 남는데.
여기다가 담아줘요. 닭발은 얼마예요?
닭발은 키로에 칠천 원.
음.
아유, 아무리 싸도 누가 만 원, 만 원.
여덟 마리 만 원, 열여덟 마리 만 원. 이거 마리
스무 마리 주면 좋겠는데 열여덟 마리뿐이 안 준다네.
제법 큰데. 네? 제법 크다고요. 왕조기도 만 원.
자, 한 마리 만 원씩까지나 만 원. 자, 당장에 해먹어보세요. 우리나라 국산파입니다. 한 마리 만 원.
이거 두 판에 만 팔천 원.
갑오징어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만 주시고.
한 판에 만 원.
만 원, 만 원.
오징어가 엄청 싸다.
만 원, 만 원.
<laughs> 만 원. 가자미는 세 마리에 만 원. 낙지가 한 마리 만 원씩.
자, 한 마리 만 원.
한 바구니 만 원.
자, 산낙지 한 마리 만 원씩까지가 이런 거 만 원씩.
칼치가 만 이천 원.
당장에 먹어봐요. 맛이 끝내줘요. 우리나라 국산파예요. 한 마리 만 원. 자, 한 마리 만
대중갈치 들어가세요. 두 바구니 이만 원.
음, 경동시장에는 이렇게 먹거리가 많아요. 없는 게 없어요. 없는 게 없어요. 나는 없는 거 없이 다 있어요. 아보카도, 뭐. 경동시장 가는 곳마다 과일 가게만 과일 가게, 여기는 과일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이 있습니다. 너무 싼 것 같아요. 다. 이게 다 만 원짜리예요? 이것도 만 원이에요? 음, 엄청 싸다. 음.
귀찮아가지고 안 하잖아.
이것도 한 바구니 만 원씩. 다.
병어가 일곱 마리 오천 원. 이게 한 봉지 오천 원씩. 관자가 한 줄에 칠천 원.
물기를 빼야 되는데 너무 무겁다. 물기가 그지.
조기는 만 원. 이것도 만 원. 오천 원. 요렇습니다. 얘는 오나가나 사람들 다 많아요. 멸치가 이 한 대에 삼천 원, 오천 원, 두 대에 오천 원. 비싸다, 그죠? 만 원, 만 원. 지금 멍게 처리되고 멍게가 많이 나오구나.
예, 멍게 철이에요.
이게 만 원이에요?
예. 우리는 다 싸요, 다.
자, 키로 오천 원이요.
키로에 오천 원. 자, 잘 보셨습니까? 와, 생선이 정말 엄청 싸지요? 멍게도 지금 제철이 돼가 멍게도 많이 나오고 전복도 싸고, 여기 정말로 청량리 시장은 어, 도매시장이고 정말로 어, 전국에서 이 등 가라면은 어, 서러울 정도로 많이 싸다고 하네요. 여기 청량리 유명한 곳입니다. 어, 생선, 와, 사람도 무지무지 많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청량리 경동시장에서 어, 생선 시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